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죠. 전체적으로 반도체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이 조금 안 좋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대형주군도 조금 안 좋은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시세 측면에서 한번 보면 삼성전자, 자, 오늘 한 일 점 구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이십일 이평선에 걸쳐있는 그런 상황이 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렇게 보면 육십이 평에 바짝 붙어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반등 나오겠죠. 반등 나오는데 어느 정도 그 추세가 훼손된 것은 맞다. 근데 이 추세가 훼손된 과정에서 트럼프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중국과 관련된 그런 악재가 발생해서 문제가 된 거지, 전체적인 에이아이 반도체 규모나 그리고 시장성이나 이런 부분들 있죠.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생각해왔었던 반도체 관련된 호재거리들, 이런 부분은 전혀 훼손된 부분이 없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을 포함해서 반도체 장비주들이 중국으로 들어가는 매출이 꽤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거의 뭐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에이에스엠엘에서 요 정도 들어간다면 한국 시장에서 들어가는 장비에 대한 매출 규모, 그리고 일본에서 들어가는 장비에 대한 매출 규모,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죠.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을 때 이런 그 장비가 들어가는, 어, 중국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규제 관련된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지금 먼저 반영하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의 움직임을 보더라도요, 반도체 종목군들은 움직임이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상황을 한번 볼게요. 일단 뭐 티에스엠씨도 거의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그리고 퀄컴 같은 경우에도 요 정도 빠졌고, 에이에스엠엘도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밑에 대형주군들을 보더라도 에이엠디도 많이 빠졌고, 어플라이드 많이 빠졌고, 엔비디아도 거의 한 육 퍼센트 빠졌고요. 뭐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한 육 퍼센트 정도 빠졌죠. 이렇게 공급을 통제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다 보니까 상황이 조금 안 좋아 보인다. 근데 기존에 우리가 생각해왔었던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내용들, 이런 부분은 훼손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이 있어야 주가가 올라간다고 제가 누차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하락폭이 조금씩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는 있지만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에 대한 훼손이 없습니다. 그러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지금 받고 있는 조정은 이격이 발생했고 이격을 조절하는 과정에서 조정 구간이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조정을 연속적으로 받고 그리고 연결돼서 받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는 겁니다. 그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많이 올랐고, 엔비디아의 주가가 많이 오르는 과정에서 실적 확인 과정을 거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 분기와 이 분기 실적까지 확인이 된다면 엔비디아는 이제 가격 부담을 털어냈기 때문에, 그쵸, 상승 전환이 가능하고요. 그 구간에 맞춰서 우리는 어떻게 가격대를 맞춰서 매수할 것인지 그것에 대한 문제가 중요한 거지, 전체적으로 뭐 반도체 수요가 줄 수 있고 뭐 실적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이 에이아이하고는 사실상 연결돼 있는 부분이 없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리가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이 중요하다고 제가 이야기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계속해서 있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지금 이게 문제되고 저게 문제되니까 지금 내려야지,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애초에 그쵸, 선반영 받아서 하락하고 있는 부분이 발생을 했어요. 이격은 충분히 좁혀놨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까지 하락폭을 좁혀놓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이제 우리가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전산업, 그쵸, 원전 관련주들을 보유하고 있던 그냥 모든 물량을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았는데 고가에는 못 잡았기 때문에 뭐 수익이 그렇게 뭐 크게 나온 건 아닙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종목 한전산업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마다 공략한 결과 십사 점 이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요. 원전 관련된 다른 종목들도 자 보면 제가 어느 타점을 잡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상승하는 구간에만 계속해서 매수를 이어왔다는 점이 중요하고, 오늘 제가 어 고가의 매도를 못했습니다. 뭐 최소한 한 이만 삼천 원 정도에는 제가 매도를 했었어야 되는 건데 이런 부분을 못 만들었기 때문에 뭐 약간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수익 구간에서 마무리를 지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했을 때 이런 정도의 상황. 그리고 뭐 지금 반도체 구간으로 얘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뭐 반도체 종목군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자, 내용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어때요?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그쵸, 며칠 만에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들. 근데 모든 상황들이 모두 강세 구간에 있을 때 그렇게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말씀드리는 뭐 태성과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태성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뭐 정확하게 유월 삼일 날 공략한 내용이 있고, 그 밑에 있는 와이씨 같은 종목군들도 정확하게 상승하는 구간에만 공략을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뭐 밑에 내려보면 뭐 십칠 퍼센트도 있고요, 이십 퍼센트도 있고요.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가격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이 내용에 맞춰서 한미반도체를 보면 당장에는 육십이 평도 이탈을 했고 이격이나 뭐 그런 부분을 많이 줄였다고는 하지만 불안한 것이 사실입니다. 뭐 미국 시장에서도 반도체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뭐 썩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못하고 하이닉스까지 육십이 평을 수렴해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걱정이 많이 되시겠지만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 자체가 흔들리는 부분이 전혀 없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내용은 엔비디아의 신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그 실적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고, 그 실적에 대한 확인은 당연히 신제품 매출로 연결이 되겠죠. 자, 보시면 엔비디아 새 에이아이 칩에 벌써 줄 섰다. 티에스엠씨의 주문 이십오 퍼센트 늘렸다. 이런 부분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도 그쵸? 이번에 이 밑에 들어가면 지비 이백 그리고 여기 비 이백도 있습니다. 여기 이 내용인데, 자, 보시면 아마존, 델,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등은 엔비디아의 블랙웰 지피유. 이 블랙웰이 이 B가 붙어 있는 게 블랙웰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비 이백, 지비 이백은 G가 엔비디아에서 만든 씨피유입니다. 이런 부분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수요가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출시되기도 전에요. 그쵸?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감안한다면 삼 분기 실적이나 사 분기 실적까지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 오히려 지금 저가 매수를 해야겠지만 저가 구간을 확인하는 과정에 내가 어떻게 가격대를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 부분을 제가 여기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는, 그쵸, 이론적인 부분이 있겠죠. 그 내용은 여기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올라가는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되고, 올라간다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차트를 보고 그리고 가격을 본다는 건 철저하게 돈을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돈을 따라간다는 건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시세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겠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비싸게 사겠지만 보유기간을 줄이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보유기간을 줄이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 즉 가격적인 이해를 어떤 식으로 내가 판단하고 이해를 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